오랜 솔로로 유명한 방송인 지상렬. 최근 한 쇼호스트와의 핑크빛 소문이 화제입니다. 그 주인공은 신보람, 열여섯 살 연하의 쇼호스트이자 전직 승무원 출신으로 지상렬이 방송에서 직접 호감이 간다고 밝히며 두 사람의 인연이 시작됐습니다. 첫 만남은 예능 프로그램 살림하는 남자들. 지상렬의 오랜 친구 염경환의 소개로 미팅 자리에 등장하면서 자연스러운 데이트 분위기가 연출됐죠. 지상렬은 이상형이 딱 이런 분이다라며 눈빛부터 달라졌고 촬영 내내 신보람을 향한 호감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. 그 후 두 사람은 지상렬의 가족과도 만남을 가지며 상견례 분위기까지 이어졌습니다. 언론에서는 결혼 임박설까지 흘러나왔지만 아직 공식적인 교제나 결혼 발표는 없습니다. 다만 지상렬이 말했습니다. 이제는 혼자보단 함께 있을 때 행복하다. 오랜 시간 혼자였던 지상렬, 그리고 그 마음을 열게 한 한 사람, 신보람. 두 사람의 인연이 단순한 예능 한 장면이 아니라 진심으로 이어져 좋은 결실로 이어지길 바라봅니다.